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이고요. 제가 지금 세 시 이십구 분인데 맨발 걷기 장소 올라갑니다. 식사동 날씨는 지금 바람이 또 제법 있습니다. 제가 옷을 가볍게 입고 나왔으면 안 될 뻔했습니다. 어, 웬 바람이 또 이렇게 불어? 어이, 웬 바람이 이렇게 불어? 요즘에 유난히 바람이 많아. 하늘도 좋고 땅도 좋고. 꼬마양이 친구들이 나와서 놀고 있고요. 관리실에 팀장님께서는 아침마다 맨발 맨손 체조를 하시는 분인데 일찍 퇴근하시네요. 미아를 담당하신 분들을 관리하시는 팀장이십니다. 이제는 바람은 있어도 새록새록 봄 기운이, 안녕하세요. 봄 기운이 생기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걷지는 못하고 서서 있을 겁니다. 걷기 운동은 못하고 요새, 아, 그래서 그런지 여기 올라오기도 힘드네. 내가 이상하게 올라와서 걷고 내려가면 부기가 부종이 빠지긴 하는데 다시 또 어제 너무 무리가 됐는지 또 부었어요. 탄 저렇단 작은 새 새끼인가? 하하, 이것들도 지금 날개, 아이고 고고고고고 내가 새끼네 새끼네. 어, 새끼 새네. 아, 어디 갔어? 너 잘 날지도 못하는데 어디로 갔어? 어? 여기 아들은 다 날라갔나? 그래도 일단 저장소를 가보고. 어? 얘네들 음, 음이 튼 것 같으네? 어? 산수유? 걷기 딱 좋은 땅, 좋은 날인데 땅도 질퍽거리지도 않고 좋은데 걸을 수가. 여기를 이렇게 또 멋지게 해놓으셨네. 그래서 어제도 저희 남편은 제가 없는 동안 두 시간 정도 올라와서 어, 칙칙하네. 계시다가 내려가셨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왜 저만한 방황을 하고 있어? 오늘 땅도 차지 않고 걷기가 아주 좋은 날씨인데 제가 이러고 다닙니다.
연세 높으신 분도 올라오셔서 팔 운동을 저렇게 하시고 계시네요. 저는 발 운동, 발 운동도 양쪽도 못하고 한쪽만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래쪽 우리 동 앞에는 바람이 많이 부는데 여기는 전혀 바람도 없고 아주 봄날 같은 좋은 일기에다가 밝기도 차지 않고 아주 좋은 바닥인데 제가 지금 걷지를 못하고 있어서, 걷지를 않고 있어서 서서 스탬프 서서 스탬프 스텝으로 한쪽 발을 하고 있습니다. 스탬프 스탬프를 찍듯이 접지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는 저녁을 먹고, 이른 저녁이지만 저녁을 먹고 오느라고 시간을 지체하니까 집에 너무 늦게 들어와서 다음부터는 저녁을 먹지 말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쩌다 한 번씩 모이는 모임인데 여자 장로님께서 성가대를 위해서 늘 저녁을 쏘시는데 꼭 참석을 하라 그래서 어제 참석을 했는데 집에 너무 늦게 와서 다음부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또 모르죠. 마음이 변하면. 해가 길어지면은, 완전히 길어지면 좀 괜찮은데 집에 들어올 때 컴컴하고 네온 사인이 번쩍번쩍하면 생각 밖으로 힘들게 느껴집니다. 나무 뿌랭이가 이렇게 드러나 있어서 여기다가 이것을 밟으면 이것이 지압의 효과가 됩니다. 지압. 저희 발바닥에는 몸의 반사구들이 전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장육부와 외부에 있는 모든 반사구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사구를 이렇게 눌러주면은 그 반사되는 곳곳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것이 저희들이 발반사를 받는 그 이유이기도 하고 발 마사지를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발을 마사지 한다든지 반사구를 눌러주면 오장육부와 외부, 특히 머리 부분까지 분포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 애들 나가면 마사지들을 많이 받는데 특히 발 마사지를, 마사지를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영국을 중심에서 발반사라는 발을 로 치료하는, 발을 만짐으로써 발을 누름으로써 발을 어떠한, 음, 기구들을, 가벼운 기구들을 사용해서 눌러주면 아픈 부위들과 또 어느 부위가 아픈지를 이것을 하시는 분들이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중심으로 더 발반사를 하고 또 발 마사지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치료에 대한 것을 또 병원에 의뢰하기도 하고 가서 진단을 받으라고도 얘기하는 그러한 경우를 보았습니다. 저희들이 해외에 침 선교를 나갈 때도 발반사 하시는 분들과 함께 동행하면은 그분들이 사역을 끝낸 다음에 편찮으신 분들을 반-, 발반사를 해주시는데 누르면서 여기가 나쁘다 저기가 나쁘다 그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도 적재는 충분히 될 흙이다. 이, 이 동산이 흙은 아주 좋습니다.